얘가 나온 거야. 땅에 똥이 풍부한 거예요. 그러니까 거름이 돼서 많이 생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많이 생산하는 다산의 비옥한, 이런 의미죠. 다산의 비옥한 그리고 풍부한. 비옥한 하면은 fertile이 생각나야 돼요. 다산의 하면은 prolific이 생각나요. 보통 이제 생산량이 많다는 걸 얘기할 때 prolific을 쓰죠. 그래서 prolific은 다산의, 다작의, 그러니까 생산량하고 관계가 되어 있는 게 prolific이야. Fertile, 비옥한. 자, 풍부한 하면은 우리가 fecund 좀 써봐. Fecund, abounding, 형용사니까 abound에 ing 붙은 거야. Affluent. Flow가 흐르다잖아. 그죠? 계속 흘러내릴 정도로 많다는 얘기고, copious. 그리고 제일 중요한 exuberant. 풍부한. 너 그렇게 많은데 그걸 혼자 다 갖고 있어요. Exuberant, exuberant. 풍부한입니다. 풍부한. Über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볼까? Über. 얘는 독일어에서 나온 거예요. 독일어. Über. 무슨 느낌이야? Over의 느낌이죠. 좀 뭔가 우위에 있는 느낌이란 얘기야. 그쵸? 그래서 Übermensch. 여기서 나온 게 Übermensch입니다. 아, 요 단어 유명한 단어예요. Übermensch. 사람보다 man, 사람보다 그 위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이죠. 초인. 동의어 super. Super가 over잖아요. 슈퍼맨이에요. 동의어. 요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야. 프랑스어, 독일어 막 나옵니다. 시험 문제는요. 영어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어휘 문제는. 음, 그래서 Übermensch까지. 어, 요것도 중요하죠. 어, 고급 단어죠. 어, exuberant. 여기에 über가 여, over의 느낌이란 얘기야. 그 위에서 막 바깥쪽으로 차고 넘칠 정도로 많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풍부함이죠. 그러니까 exuberant 되는 거예요. 저벌이라고. 음.
뭐 똥이 나와서 feculent, 똥이 막 튀울런트, 막 튀울런트, 똥이 막 튀는 거야. 그러니까 더러운이죠. 더러운. 뭐 제일 많이 쓰는 게 foul이죠. Foul. 파울. 우리가 얘기하는 파울. 알죠? 경기 규칙을 어긴 게 파울이잖아. 그거는 더러운 행동이죠. Foul, 더러운, tainted. 페인트 칠하면은, 페인트 칠하면 taint 되잖아요. 옷에 막 묻고 더러워지잖아. 그거 말고 뭐 최고급어에서 먹, 먹기 싫다고 muckish, 뭐 역겨운, 더러운, 역겨운 이렇게 해서 이제 배우죠. 더러운, 역겨운 다 똥하고 관련이 돼 있는 겁니다. 음. 그래서 fecund, 어, fecundate가 임신시키다였고, 그죠? Fecund와 date 하다가 gestate, gestation에서 임신했다 다 했죠? 이제 달달 나와야 돼요. 음. 아, prolific 나왔네요. Prolific, 다산의 다작의. 자, 이건 prolific, proliferate 써보세요. 얘가 multiply죠? 그렇죠? 음. 증식하다, 번식하다. 증식, 번식하다죠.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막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죠. Proliferate. 왜? Prolic이 양이 많은 걸 강조하는 거니까. 그래서 prol, 명사형도 쓰세요. Proliferation. 그러니까 막 퍼져나가는 거니까 얘가 확산이 되는 거예요. 증식이 되고. 다 prolific에서 나온 동사 명사형입니다. 음.